경제 위기나 파국이 터지기 전에는 반드시 <laughs> 가격이 급등락을 해요. 지금 미국 연준은 자꾸만 물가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라고 그러는데 아니에요. 내리기보다는 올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다만 미국은 지금 내년 대선을 앞두고 있어요. 구십구 퍼센트가 넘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일 퍼센트 왜 빼냈냐고 <laughs> 얘기하지 마세요. 이건 신의 영역이에요. 지금도 제가 걱정하는 게 그거예요. 지금 금융이 터지려면 지금 터져라. 그 피해가 그나마. 머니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십일 세기 경제학연구소 최용식 소장입니다. 제 학위 논문은 경제병리학이고요. 이 경제병리학으로 지금 세계 경제와 우리나라 경제를 열심히 진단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신용 파괴 원리가 지금 작동 중이에요. 이제 경제 전문가들이 그 신용 파괴 원리 자체를 몰라요. 그게 이제 경제학에서는 아직까지 어느 누구도 제기한 적이 없기 때문에 몰라요. 근데 실제로는 신용 파괴 원리가 작동을 하고 있어요. 지난해 상반기에 이미 신용 파괴 원리가 작동을 했는데 강도가 좀 약했어요. 미국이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를 성장하고 또 이 분기에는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를 성장하면서 경기 후퇴를 겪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그렇게 크게 다가오지 않고 있잖아요. 올해 삼월 달에 그게 이제 다시 물 위로, 수면 위로 올라와서 진행될 뻔 했었어요. 실버게이트 파산, 실리콘밸리 은행, 시그니처 은행 이런 것들이 연달아 파산을 하잖아요. 이거는 신용 파괴 원리가 작동을 해서 신용 승수배만큼 경제 내에 유동성을 수축시키지 않으면 그런 일이 안 벌어져요. 근데 이것도 미국이 적절한 정책을 신속하게 펼쳐서 차단해내요. 이제 그게 뭐냐면 예금 전액 보장, 이런 특단의 조치를 취한 거죠. 예금 전액 보장한다니까 뱅크런이 다른 은행으로 전염되는 것을 막아내요. 그렇다고 해서 신용 파괴 원리 작동을 완전히 차단했냐? 그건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은행들의 자산 규모가 육천억 달러에 가까워요. 육천억 달러에 가까우니까 이게 지금 파산하는 바람에 그게 경제 내에서 순환하다가 이게 일시적으로 이탈을 했잖아요. 그러면 신용 수축이 생기잖아요. 그럼 이 신용 수축이 신용 파괴 원리를 작동을 시켜요. 근데 이게 이제 물밑에서 진행을 하니까 누구도 그걸 미처 파악을 못하고 있는 거죠. 지금도 미국의 금융위기는 아래에서지만 진행되고 있다. 이게 언젠가 물 위로 올라올 것이다.
부채 한도 협상을 합의한 거에 대해.
아이, 그럼요. 아주 잘했죠. 안 그래도 위험한 상황에서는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금융위기 발발의 트리거 역할을 해요. 우리가 총을 쏘면 이제 방아쇠가 당겨지면 그게 이제 약실을 먼저 때리잖아요. 그게 이제 총알의 폭발을 일으켜서 총알이 나가게 하는데, 만약에 부채 한도 협상이 결렬됐더라면 그 트리거의 역할을 할 수가 있었어요.
경제 위기나 파국이 터지기 전에는 반드시 <laughs> 가격이 급등락을 해요. 그게 역사적 경험이에요. 제가 이제 대표적으로 극단적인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대공황 때 천구백이십구 년 구월 삼일 날 다우지수가 삼백팔십일까지 상승을 해요. 이게 이제 사상 최고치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두 달 후에는 이게 백구십팔까지 떨어져요. 그리고 그 떨어진 다음에 등락을 거듭하면서 사월 달에는 이백구십사까지 올라가요. 지금하고 비슷해요. 다우지수가 삼만 육천 갔다가 삼만 삼천에 떨어져서 등락을 막 거듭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그 다음부터 천구백삼십이 년부터 줄기차게 내리막을 걸어서 천구백삼십이 년 사월 달에는 이게 사십이까지 떨어져요. 금융위기가 본격적으로 진행하면 그때는 그 등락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줄기차게 내리막을 걸어요. 물론 지금은 이런 극단적인 가격 폭락 이런 건 일어나지 않아요. 왜냐하면 경제학계에서 주가 지수와 경기 변동의 상관관계가 아주 깊다, 이런 사실을 여러 차례 검증을 해서 이제 잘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주가 지수가 폭락을 하게 되면 미국 연준이나 미국 재무부가 즉각 거기에 대응해서 유동성을 주식시장에 공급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가격 폭락이 이제 다시 상승으로 반전되는데, 그래도 지금 상황에서는 주가 지수가 장기적으로 하락할 수밖에 없다. 뭔가 트리거가 터지면 올해 유월이나 칠월 달에는 미국 주식시장부터 붕괴에 직면하면서 금융위기가 진행될 것이다. 설령 트리거가 터지지 않더라도 연말쯤에는 심리적인 저지선이라는 삼만이 하향 돌파되면서 어쩌면 그 다음부터는 대책 없이 미끄럼을 탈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고용지표나 물가지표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어떤 사태가 일어난 다음에 전개되는 과정에서 일어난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것만 보면 근원을 찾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근원 경제지표들을 몇 가지를 주시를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현재 상황은 물론이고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도 가늠조차 하기 힘들어요. 그게 뭐냐면 지금 미국이 지난해 상반기에 금융위기를 약하지만 겪었다 그랬잖아요. 왜 금융위기를 겪었냐면 미국의 경상수지 적자가 갑자기 커졌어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지디피의 삼 점 육 퍼센트까지 급증을 했어요. 경상수지가 급증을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겠어요? 경상수지 적자가 커졌다는 이야기는 그 금액만큼 달러가 해외로 공급됐다는 얘기고, 그러면 달러 가치는 당연히 약세로 돌아서요. 달러 가치가 약세로 돌아서는 순간 미국에 투자된 국제금융자본은 미국으로 떠나요. 국제금융자본이 떠나면 미국 내의 유동성은 수축이 돼요. 그러니까 이 유동성 수축이 신용파괴를 작동을 시켜요. 그러면서 금융위기가 진행된 거거든요. 경상수지 적자는 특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어요. 이거는 왜 더 중요하냐면 당시에 미국이 진행되던 금융위기를 차단했던 게 미국의 고금리 강달러 정책이에요. 미국의 고금리가 다른 나라의 국내 저축을 미국으로 끌어들였고, 그리고 미국의 고금리가 강달러 현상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강달러가 환차익을 누리게 함으로써 외국에 투자됐던 국제금융자본들을 미국으로 끌어들였다. 그래서 미국의 유동성이 풍부해졌고 금융위기를 차단할 수 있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고금리 정책이 바로 그것 때문에 펼쳐지기 시작한 거예요. 지금 미국 연준은 자꾸만 물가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라고 그러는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경상수지 적자를 해소하기 위해서라는 얘기를 못해요. 왜냐하면 고금리 강달러 정책은 다른 나라를 거지로 만드는 정책이에요. 그래서 함부로 얘기했다는 당장의 비난을 들어요. 그러니까 엉뚱한 물가 불안을 원인으로 내세우고 있는 거거든요. 실제로 이 미국으로 국내 저축 빨려나간 나라들, 그리고 국제금융자본들을 또 미국에 빼앗긴 나라들은 지금 유동성 위기를 겪고 있거나 경상수지가 만성적인 적자인 경우에는 아주 심각한 외환위기를 겪고 있거든요. 고금리 강달러 정책이 그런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미국이 왜 고금리 정책을 지, 지금처럼 물가가 안정 추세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하고 있는지를 이해할 수가 있어요. 금리 정책이 어디로 갈지도 가늠이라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경상수지 적자는 특히 유심히 살펴봐야 되고, 또 다른 경제 지표 중에서는 국채 가격과 엠비에스라고 그러죠. Mortgage Backed Security, 부동산 담보부 증권, 이것의 가격도 유심히 살펴봐야 돼요. 왜 그러냐면 만약에 미국이 기준금리를 앞으로도 계속 올리잖아요. 그러면 이 가격들은 떨어져요. 얼마나 떨어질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이게 많이 떨어지게 되잖아요. 그럼 미국의 금융기관들의 경영수지는 급속도로 악화돼요. 국채와 엠비에스는 미국 금융기관들의 자기 자본 비율로도 인정을 해주고 현금 보유 비율로도 인정을 해줘요. 다른 나라에는 외환 보유로도 인정이 돼요. 그래서 전 금융기관들이 국채와 엠비에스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뿐만 아니라 추가로 투자하고 있어요. 이게 안정자산이라고 여겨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투자하고 있는데 이 가격들이 떨어져 와요. 그럼 미국 금융기관의 경영수지는 금방 악화되고, 미국 금융기관이 경영수지가 악화되면 어느 은행인가는 경영수지가 좀 열악한 은행에서는 파산이 일어나요. 그럼 그 파산이 일어나면 뱅크런을 유발하고 그걸 다른 금융기관에 전염을 시켜요. 그런데 지금은 예금 전액 보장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미국의 예금 보험기금은 천팔백억 달러인데 지금 예금 총액은 십팔조 달러가 넘어요. 예금 전액 보장을 할 수가 없어요. 이제 어느 은행인가 하나 파산되면 이거 큰일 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월이나 칠월 달에는 뭔가 트리거가 터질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국채 엠비에스가 어떤 상황입니까?
미국이 고금리 정책을 펼치니까 지금 많이 떨어져 있어요. 실버게이트, 실리콘밸리, 시그니처 은행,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 이런 은행들이 연달아 파산한 거 아니에요. 물론 뱅크런이 이제 그 원인이었지만 예금 인출 사태가 나타나면 은행은 예금 전액을 현금으로 보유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예금 인출 사태가 나타나면 당장 유동성 부족에 시달리고 이게 이제 파산으로 이어지거든요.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신용 파괴가 계속 지금 작동하고 있는데 이거를 차단할 마땅한 정책 수단이 없다는 거예요. 미국은 기준금리를 올릴 수도 없고 내릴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 만약에 기준금리를 내리잖아요. 그러면 달러는 바로 약세로 돌아서요. 경상수지 적자가 지금 지디피의 삼 점 칠 퍼센트 약 구천오백억 달러 정도 되니까 달러 가치가 하락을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겠네요. 미국에 투자된 국제금융자본은 환차손을 입어요. 그럼 미국을 떠날 수밖에 없어요. 국제금융자본이 미국을 떠나는 순간 신용파괴 원리는 물 위로 올라와서 본격적으로 작동을 하면서 금융위기를 진행시켜요. 아주 빠르게. 그래서 미국은 지금 금리를 낮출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뿐만 아니라 금리를 올릴 수도 없어요. 기준금리 올리잖아요. 그럼 국채, 엠비에스 가격 떨어지잖아요. 어, 미국의 금융기관들 경영수지가 악화되잖아요. 그러면 추가적인 대출, 추가적인 투자가 어려워지잖아요. 어, 그게 어려워지면 경기는 당연히 하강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서 이제 금융위기가 진행이 되는데 이 후자는 속도가 비교적 완만하게 진행을 해요. 근데 전자는 훨씬 빠르게 진행이 돼요. 그래서 기준금리를 내리기보다는 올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다만 미국은 지금 내년 대선을 앞두고 있어요. 집권당이 지금 그 민주당이잖아요. 민주당에서는 기준금리 낮추라고 끊임없이 연준에 요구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걸 지금 버텨내고 있는데 언제까지 버틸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못 버텨내고 기준금리를 내렸다. 그럼 미국 금융위기는 아주 빠르게 진행될 거예요.
전쟁을 통해서 가능성은 없다고.
그럴 가능성을 전혀 배제할 수는 없어요. 그것도 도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미국은 베트남 전쟁과 아프가니스탄 전쟁에서 전쟁이 장기화되면 얼마나 치명적인 타격을 입는가를 이미 겪었어요. 그래서 쿠웨이트 전쟁이나 이라크 전쟁처럼 단시간에 승리를 금방 쟁취할 수 있는 그 전쟁은 일으켜도 괜찮겠다고 판단을 할 거예요. 근데 <laughs> 그렇게 쉽게 단기간에 승리할 수 있는 전쟁이, 의미 있는 전쟁이 제 눈에는 아직 안 보여요. 그래서 그것도 하기 어려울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죠.
미국하고 중국이 실제로 전쟁을.
아, 국가의 수반에 올랐다 그러면 우리가 보통 이상의 역량을 가졌다고 평가를 해줘야 돼. 상황 파악 능력도 뛰어나고 정국 운영도 능력이 뛰어나다. 그리고 앞날을 보는 그 혜안도 좀 가지고 있다. 이렇게 판단해줘야 돼. 중국의 시진핑, 또 미국의 바이든 둘이 다 그런 면에서 보통 사람보다 훨씬 뛰어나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그 뛰어난 사람들이 둘이 붙어서 남겨질 결과가 뭔지를 판단하지 않았겠어요? 중국은 미국 한 방 치고 싶겠죠. 근데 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냐고. 누가 더 큰 타격을 입겠냐고. 중국 못해요. 미국도 버릇없고 건방진 중국 한번 때리고 싶겠잖아요. 그거 해서 결과가 어떻게 나올 건데 이제 그 결과를 보고 못하고 있는 거죠. 하고 싶기는 하겠죠.
하반기 초든지 아니면 말이든지 발생할 확률 구십구 퍼센트가 넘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일 퍼센트 왜 빼냈냐고 <laughs> 얘기하지 마세요. 이건 신의 영역이에요. 저도 틀릴 수 있어요. <laughs> 이제 제가 이제 그렇게 판단한 걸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되는데, 미국은 지금 신용 파괴 원리가 물밑에서지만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신용 승수율만큼 지금 지속적으로 유동성을 축소시키는 압력으로 작용을 하고 있어요. 신용 파괴 원리는 바로 그 유동성을 축소시키는 게 아니라 압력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그게 시간이 좀 필요해요. 그 압력이 실현될 때까지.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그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어요. 결국에 가서는 미국의 유동성이 신용 승수율만큼 줄어들 것이다. 이거는 또 어떻게 막아볼 도리도 없을 것이다. 금융위기가 발발할 확률이든 확률은 어, 하반기 초든지 하반기 말이든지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일어날 것 같다. 이렇게 제가 감히 <laughs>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자신과 확신과
남들은 예측했다 그래요. 이제 예측은 아니고 이미 터지고 있는데 바로 그 뒤따라가면서 포착해서 이제 세상에 얘기하니까 남들은 그 포착을 못했으니까 예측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그게 이제 나중에 가시적으로 딱 드러난 다음에 사람들이 아, 그 사람 예측했어 그러는데, 저는 이제 이미 터진 걸 뒤따라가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금융위기는 사실은 진행되고 있고 그걸 뒤따라가면서 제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천팔 년도 글로벌 금융위기도 마찬가지예요. 이천팔 년도 글로벌 금융위기에 대해서는 그 원인에 대해서 여러 얘기들을 해요. 경제학자들이. 투자 레버리지가 지나치게 컸다. 파생 금융상품이 문제다. 금융기관에 대한 규제를 지나치게 풀었다. 악덕 금융인들이 이 금융위기를 일으켰다. 이런 이제 분석들을 해내잖아요. 근데 그 모두 다 틀렸어요. 그 사람들 하는 얘기들은 금융위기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그 일어난 일들이에요. 이게 근원을 찾아가야 돼요. 근데 그 근원이 <laughs> 경제 질병이 발병하는 데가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 우리 몸의 암도 그렇잖아요. 암이 발병한 최초로부터 우리가 인지할 때까지는 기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당시도 마찬가지였어요. 이천 년도에 그 아들 부시가 대선에 나가면서 The Ownership Society라는 정치 구호를 내세요. 그게 무슨 얘기냐? 무주택자도 주택을 보유하도록 하겠다, 이거예요. 이제 그 선언에 따라서 오백오십만 채 주택을 무주택자에게 공급하는 정책을 펼쳐요. 이거 과도한 경기 부양 정책이잖아요. 이제 이게 이제 원인이 돼서 금융위기를 일으키는데 그 과정을 좀 자세히 살필 필요가 있어요. 이 오백오십만 채를 무주택자, 못 사는 사람들한테 공급을 하려면 그 사람들한테 재원을 공급해야 될 거 아니에요. 프레디맥, 패니메이 준공사를 이제 동원해서 파생 금융상품을 개발하게 해요. 대표적으로 씨디오, 이게 이제 부채 담보부 증권이라 그러잖아요. 또 다른 금융기관들도 이 파생 금융상품 개발이 허용되니까 이 사람들 더 머리를 쓰는 거예요. 신용등급 A와 신용등급 B인 채권을 두 개를 하나로 모아서 새로운 신용상품을 만드는 거예요. 파생금융상품을 만들어요. 그러면 이제 이걸 신용평가기관에다가 보여주면 그 신용평가기관에서 기관이 그걸 에이 등급으로 이제 간주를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평가를 해줘요. 그러니까 파생금융상품 가격이 폭등할 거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오백오십만 채가 못 사는 사람들에게 충분히 소화되려면 이제 부동산 가격도 같이 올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택 가격을 부채질해서 상승을 시켜요. 그러니까 주택 시장에 거품이 잔뜩 끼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 이게 거품이 꺼지기 시작해요. 이건 꺼질 수밖에 없는 게 왜냐하면 주택가격이 상승하잖아요. 그러면 이, 삼 년 더 저축해야 집을 살 능력이 생기는 사람들이 미리 빚을 내서 사게 돼요. 왜냐하면 이거 가격 오르는 속도를 못 따라가니까 저축 축적이. 그래서 미래 수요가 이제 현재로 넘어온 거 아니에요, 이거는. 그래서 미래 수요가 현재 수요가 합쳐지면 이제 주택가격이 폭등을 해요. 근데 이 폭등이 유지될 수가 없죠. 왜냐하면 미래 수요가 현재로 넘어왔으니까 수요가 공동화될 때가 올 거 아니에요. 수요가 없어진 때. 그 당연히 가격은 폭락해요. 그래서 이제 이천칠 년도부터 부동산 가격이 내리막을 가요. 부동산 가격이 내리막 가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파생금융상품 다 가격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이게 나중에 폭락을 해요. 그래서 이천칠 년 유월 달에 베어스턴스 산하 헤지펀드 두 개가 고객 돈 십육억 달러를 날려먹고 파산을 해요. 이게 이제 베어스턴스의 신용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를 낮춰요. 이천팔 년 삼월 십일일 날 베어스턴스가 뱅크런에 직면을 해요. 예금 인출 사태가 터지는 거예요. 근데 당시에 베어스턴스는 현금 보유가 제법 많았어요. 평상시 같으면 그런 일이 안 벌어지는데 신뢰가 무너지니까 유동성 부족 사태에 직면해서 파산 직전에 가요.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압력을 가해서 베어스턴스를 제이피모건에 합병하도록 강요를 해요. 합병을 시키면서 일시적으로 이게 딱 잠잠해지긴 해요. 그래도 신용파괴 원리는 물밑에서 계속 작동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구월 십사일 날 미국의 사 대 투자은행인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해요. 신용파괴 원리가 작동하니까 미국 내 유동성이 수축될 거 아니에요. 그 뒤로는 대책 없이 전 금융기관들이 유동성 위기에 빠져요. 파산 직전까지 다 가요. 투자은행은 물론 상업은행들 그리고 보험회사들까지 전 금융기관이 파산 위기에 직면하니까 그때 이제 미국에서 이제 깜짝 놀란 거죠. 그때 신용파괴 원리 작동을 알았더라면 미리 차단할 수 있었는데 이게 뒤에 터진 거예요. 지금도 제가 걱정하는 게 그거예요. 지금 금융이 터지면 지금 터져라. 그 피해가 그나마 최소화시킬 수 있다. 트리거가 터지지 않아서 연말에 터진다면 그 피해는 더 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대체 통화가 있으면 그게 가능해요. 근데 대체 통화가 제 눈에는 안 보여요. 지금 세계 국제 결제 비중을 보면 달러가 사십 퍼센트가 약간 넘고 유로가 삼십 퍼센트가 약간 넘어요. 그래서 두 개 합해서 팔십 퍼센트에 근접하거든요. 이제 나머지 이제 한 이십여 퍼센트가 양국 간 통화 스와프 이런 것들로 이루어지는데, 그거는 전체적인 관점 그리고 거시적인 관점에서는 무시해도 좋을 거예요. 달러의 대체제는 유로가 될 수도 있는데 유로는 그만한 힘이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우려스럽게 보고 있는 게 중국이 위안화를 기축통화로 올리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 기울이고 있잖아요. 그 시도가 성공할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부정적이에요. 지금 중국은 브라질도 끌어들이고 인도도 끌어들이고 러시아도 끌어들이고 여러 나라를 끌어들여서 같이 <laughs> 달러 패권에 <laughs> 도전해보자고 계속해서 지금 모색을 하잖아요. 대부분의 모색은 실패하죠, 사실은. 왜 그러냐면요, 국제 기축통화가 되기 위한 전제 조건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가치가 장기간 안정적이어야 돼요. 중국 이외의 다른 나라, 중국과 기축통화를 새롭게 만들어보자고 이렇게 얘기하는 나라들은 지금 자국 화폐 가치가 많이 떨어져 있어요. 중국 위안화 가치도 많이 떨어져 있어요. 둘째는 뭐냐면 인출과 거래가 자유로워야 돼요. 그래야 모든 다른 나라들이 이제 그 화폐를 보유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세 번째는 거래가 쉽고 빨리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외환시장이 충분히 발달해 있어야 돼요. 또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건데 환율 조작이 상대적으로 적게 일어나야 돼요. 근데 중국의 환율 조작은 일상적으로 벌어지고 있잖아요. 다섯째는 정치가 안정적이어야 돼요. 정치가 갑자기 어떤 소요 사태로 불안해지잖아요. 그럼 달러 가치는 금방 폭락해요. 이게 역사적 경험이에요. 근데 정치가 안정되려면 민주주의 제도가 정착되어 있는 게 바람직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군사력 등 국력이 세계 최강이면 더 바람직해요. 그래서 중국은 국제 기축통화로 만들기 위한 노력을 끊임없이 기울이겠지만 그 시도가 성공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천구백삼십 년 대공황 경험한 적 있으세요? 아무도 없으시죠? 그렇다면 여러분 인생에 이천이십 년 팬데믹 경제 위기, 그런 경제 위기는 생애 처음 경험하신 것이다. 삼성전자가 십만 전자 찍을 뻔했다가 구만 전자로 떨어집니다.